총 남는 거 못 봤지?
내 앞에. 컷.
아이. 와, 총 먹자마자 왔네.
앞에, 앞에. 나 봤어.
너 아까처럼 또 들어와봐.
아, 뒤에도 있다.
하나 기절.
내 뒤.
어? 야, 핵이야.
아니, 나도 그냥 녹았어.
핵이야, 핵이야.
야, 우리 중앙이야, 또.
그러니까, 잘해줘.
우리 바로 위에 있다.
말이잖아, 있다고.
응, 바로 위에 있어.
바로 위.
보였다.
세 명, 돌 뒤에 세 명 있어.
하나 돈다.
어, 다리가 잘려졌다. 쟤네 뒤에 또 있다.
화면 킬 들어왔고.
내 앞에, 내 앞에. 내 앞에. 동규야.
어. 뭐, 자기장 계속 걸쳐.
하나 기절.
나도 하나 기절. 야, 340 방향 있다. 노란 핀, 노란 핀 있어. 하나.
내 바로 앞에.
아이씨, 이거 어디야? 285.
확인. 나이스.
야, 빨리 치킨 먹어, 빨리, 빨리. 나 나가야 돼.
일어나!
하나 기절. 하나 남았어, 하나.
아니야, 둘 남았어.
내 앞에 하나 기절.
나무 뒤, 나무 뒤.
아, 나 죽었다.
175.
아.
하나, 하나. 나이스.
오.
서현이가 마무리했네.
4킬 했다!
나이스, 나이스. 와, 이거 개.
야!
앞에 온다, 앞에 온다. 110방향.
확인. 확인.
쏘자. 기절. 서현아, 보트 가까이 오면 쏴. 아직 쏘지 마.
지금 쏴도 될 것 같아.
나 본 거 같은데?
쏘자, 쏘자, 쏘자. 걔 어디 있었냐?
뭐하냐? 베린이 같은데?
왜 일부러 죽으려고 달겨드는 것 같은데?
<laughs> 존나 웃겨, 저 새끼. 점프 뛰면서 막. <laughs> 베르니야, 베르니.
베린이 아니야? 우리
앞에.
내 앞에 지나간다.
아씨.
아, 하나 개피. 아, 나이스.
하나 기절.
여기 마을에는 빠졌어?
걔네가 얘네.
어딨지?
앞에 있어, 앞에.
자경이 그 치즈 양상추 치즈 양파까지.
하나 기절. 둘 기절.
아씨, 안 보여.
저기 또 뛴다. 저기 또 뛴다. 210.
저거 먼저 신경 쓰지 말고 앞에부터 잘라야 되는 거야. 한 명 남았어.
응.
형, 어디 잡은 거야?
밑에.
나이스. 누나 앞에 하나 두 명 더 있다. 두 명. 오른쪽 정면.
어.
아. 누나 나한테 모르지? 아, 죽었구나.
아.
뭐야. 아, 뭐야.
우와.
아, 오늘 세 명이지?
나 계산하고 있었는데 계속 이상한 거야. 개수가.